네, 이번 시간은 경기도의회 상임위를 소개하는 시간이죠. 오늘은 보건복지위원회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경기도의회 12개 상임위원회 중 7번째로 소개해드릴 상임위원회는 바로 보건복지위원회입니다. 오늘 보건복지위원회를 소개해줄 분은요, 누구보다 이 상임위에 애착을 갖고 있는 의원인데요.
네, 안녕하십니까. 보건복지위원회 부위원장 최종현입니다.
그리고 카리스마 넘치는 또 한 명의 부위원장은
네, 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기도의회 보건복지위원회 부위원장 이혜원입니다.
방재율 위원장을 중심으로 총 11명의 위원들이 활동하고 있는 보건복지위원회. 이곳에선 어떤 활동을 하고 있을까요?
네, 보건복지위원회는 경기도의 보건과 건강을 총책임지는 상임위입니다. 경기도의 복지 예산과 정책감사, 행정감사를 통해서 경기도의 복지 정책이 경기도민에게 구석구석 스며들 수 있도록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요. 저희 상임위 소관부서는 복지국과 복지건강국이 있습니다. 그 산하에는 기관들이 있습니다. 복지국에는 경기도 복지재단, 경기도 사회서비스원이 있고요. 보건건강국에는 보건환경연구원과 경기도 의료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경기도의 보건정책과 복지정책을 총괄하고 있고요. 총괄하는 그중에 예산과 행정사무감사를 통해서 경기도민의 복지 향상을 위해서 노력하는 상임위입니다.
경기도민의 의료와 보건, 복지 전반에 걸친 정책과 제도를 만들고 있는 보건복지위원회. 특히 코로나19라는 초유의 재난을 맞으면서 올 한 해 가장 바쁘게 움직였던 상임위원회이기도 한데요.
보건복지위원회의 가장 큰 현안은 무엇보다 이제 코로나19 조기 극복입니다. 코로나 발병 초기부터 우리 위원회 모든 위원들은 방역 현장의 어려움을 챙기고 지원을 해왔습니다. 코로나 극복 긴급 지원, 그다음에 감염병 전담병원 운영 지원, 그리고 역학조사 활동 지원 등 이 감염병 대응체계 확충 사업 예산을 지원하면서 이 재난 극복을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코로나19로 공공의료의 중요성이 재확인된 만큼 도내 공공의료의 재정비와 확대, 체계적인 시스템 구축으로 도민들의 건강과 안전을 지키는 일도 차곡차곡 진행해 나가고 있는데요. 특히 오래도록 제기되어 온 문제 중 하나인 경기 북부 지역의 의료 시스템 강화에 대한 대안 마련도 이뤄나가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워낙 넓은 면적으로 인해서 지역별 특성도 다양하고 복지 격차도 사실 큽니다. 그중에 이제 가장 대표적인 게 경기 북부 지역 공공의료 시스템 부족인데요. 북부 지역에는 의정부 병원과 파주 병원이 있긴 한데 이 규모나 이 시설 면에서 여러 가지 좀 어려우고 열악한 게 사실입니다. 근데 경기도민이라면 누구나 지역에 관계없이 동일하게 양질의 서비스를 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부족한 경기 북부의 이 공공의료 시스템을 강화시키는 것, 그런 확충하는 것이 경기도의 가장 큰 역할이 아닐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 후반기 모두 보건복지위원회 부위원장으로 활동하고 있는 최종현 의원. 젊은 시절 교통사고로 다리에 장애를 입은 그는 장애인의 현실에 대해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데요. 장애인의 인권과 복지 향상을 위해 이곳 상임위를 선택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경기도 예산이 30조, 약 30조에 저희 복지 예산이 8조 정도 됩니다. 30%의 예산을 관할하는 보건복지상임위원회 위원들은 좀 더 내실 있고 전문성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해서 2년도 열심히 근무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위원장을 저희 상임위원들께서도 추천해 주셔서 부위원장을 전반기와 후반기 또 맡게 되고요. 부위원장으로서 이제 저희 상임위와 그 집행부와의 소통한 역할, 그다음에 정책의 방향들을 함께 토론하는 과정에 감초 역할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의회 입성 전 오랫동안 장애인 단체에서 일하며 현장 실무를 익혀온 최종현 부위원장.
의원이 되기 전에 수원시에서 장애인 인권 활동가로도 활동을 했고요. 사회복지 분야에서 활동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걸 토대로 경기도에 와서 장애인 정책에 대한 부분들을 저희가 다시 한번 점검하고 장애인이 편리한 경기도를 만드는 과정에 제가 참여하고 그런 정책의 기초를 만드는 걸 하고 있습니다. 경기도민 전체가 장애인도 저희와 함께 가는 또 다른 틀린 사람이 아니라 또 다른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다른 것을 인정하는 그렇게 장애인식 개선이 함께 꽃필 수 있도록 제가 그 분야에도 교육이라든가 그런 프로그램들을 많이 만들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초고령화 사회에 따른 복지 정책도 이곳 보건복지위원회의 중요한 과제인데요. 특히 코로나19로 사회복지시설의 운영이 힘들어지고 대면 서비스 중심으로 진행됐던 복지 서비스와 복지 현장의 환경 변화가 불가피해져 이에 대한 대응 마련이 시급한 상황. 이혜원 의원의 중요한 관심사이기도 합니다.
이 저출생 고령화 문제로 인해서 인구 절벽의 현실화가 아주 심각한 사회 문제를 넘어서 국가의 이제 장래나 그 전속까지 어둡게 만들고 있습니다. 근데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는 사실은 단편적인 정책이 아니라 이 구조적인 문제를 저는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구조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아주 체계적이고 종합적인 정책이 나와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저 또한 이 보건복지위원회 위원으로서 이 체계적인 정책 마련을 위해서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저출산과 고령화, 양극화, 여기에 코로나19까지 민생의 보건과 의료, 안전을 지키는 방역막으로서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 보이는 보건복지위원회. 그렇다면 부위원장으로서의 다짐과 계획은 어떤 게 있을까요?
복지는 우리 인간의 삶을 만들어가는 최소한의 기본이지만 또 최고의 우리가 쟁취해야 될 꿈이라고 생각합니다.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선봉에 서 있는 게 저희 상임위입니다. 저희 상임위가 앞으로 경기도의 복지 사각지대를 없애고 경기도 복지가 경기도민 1370만에게 촘촘히 전개될 수 있도록 함께 만들어가는 그런 최선봉에 저희 상임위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의회는 항상 도민들에게 열려 있습니다. 도민들이 주신 정책 제안이나 이 민원들은 이제 행정사무감사나 조례를 통해서 그 목소리를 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경기도 의원들의 의정활동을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고 또 많은 제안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또한 도민의 대변인으로서 도민들의 복지 향상과 경기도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